야, 근데 이거 불법이 아닌 거 확실해?
이 집에 소심하기는 하지 말라고 하는 걸 하는 게 불법이지. 이런 곳에 하지 말라고 누가 그러디?
명환사랑 forever 여러분. 명환 오빠 바로 요 앞이라고 하니까 너무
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넌 이 언니만 믿어.
암튼 난 냄새만 맡을 거니까 나머지는 네가 다 알아서 해야 된다.
아줌마! 오늘 가요무대 녹화 없는데 잘못 오신 거 아니에요?
우리 아줌마 아니거든? 우리도 명환 오빠 팬이거든요.
아줌마, 팬인 것까진 좋은데요. 저희도 규칙이 있거든요. 여기까지 오려면 블로그에 200번 리플 달고 팬클럽 회비 2년치에 명환 오빠 종신팬 서약해야 되거든요. 야! 이 아줌마들 명환 오빠 안티들인 것 같다. 그러네! 명환 오빠다!